안녕하세요. 설교통역 박사 신혜인입니다. 설교통역을 잘하기 위해서는 모든 분야와 마찬가지로 전문 용어, 성경 용어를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 오늘 함께 살펴볼 성경 용어 소개합니다. 성소와 지성소. 성소와 지성소가 무엇인지 아시는지요? 아, 이를 위해서 먼저 성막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성막은 the tabernacle. 어, 이것의 의미는 dwelling place, residence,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을 상징했던 곳입니다. 사실은 movable or portable sacred tent, 이동이 가능하고 휴대할 수 있는 그런 텐트였습니다. 어, 이 tabernacle 성막의 또 다른 표현으로는, 용어로는 tent of testimony, 증거막, tent of meeting, tent of congregation, 회막이라고도 했고요. House of God, place of worship이라고도 표현했습니다. 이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났던 곳입니다. 이 성막은요, 두 개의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 텐트 안에서 첫 번째 구역 앞부분은 성소였고요. 뒷부분 안쪽에 있는 곳이 바로 지성소였습니다. 자, 이 tabernacle 성막의 평면도를 살펴보면 텐트 앞쪽, 그러니까 그 마당 쪽에 있는 곳이 성소였고 저 안쪽이 바로 지성소였던 것이죠. 이참에 성막의 구조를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어, 여러 가지 성물, 기물들이 있었는데요. 그 동문, 동쪽 문을 통해서 들어오게 되면 제일 먼저 보인 것이 바로 이 성막 안에 있는, 이 뜰 안에 있는 어, brazen altar, altar of burnt offering, 번제단입니다. 번제단을 지나고 나면 바로 물두멍, laver가 있고요. 이것은 손을 씻는 대야의 기능을 했던 곳입니다. 이곳을 지나고 나면 비로소 성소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성소 안에는 세 가지 또 성물이 있는데요. 어, 떡상, table of shewbread가 있고요. 그 맞은편에는 금촛대, golden lamp, 어, candlestick, 메노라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중앙, 정중앙에는 바로 분향단, golden altar of incense, 금으로 되었기 때문에 금향단이라고도 합니다. 이 금향단을 지나고 나면 바로 휘장, curtain, veil이 있습니다. 이 베일을 지나고 났을 때 바로 만나는 곳, 바로 접하게 되는 것이 지성소입니다. 이 지성소에는 한 가지 성물만 있었는데 바로 Ark of the Covenant, 언약궤입니다. 박스였어요. 이 박스의 뚜껑은 Mercy Seat, 속죄소, 시은좌라고도 합니다. 이곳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함을 상징했던 곳이고 대제사장이 목숨 걸고 일 년에 한 번 들어갔던 곳이 이 지성소입니다.
성소와 지성소. 다시 한번 살펴보면 성소, 신성한 곳이고 지성소는 가장 신성한 곳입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sanctuary, inner sanctuary로 구분되고요. Holy place, 성소, 지성소는 most holy place, holy of holies라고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대제사장만 들어갔던 지성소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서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겨진 그 상, 사건을 우리 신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모두 담대히 성소, 지성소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 은혜를 입게 되었던 거죠. 우리 모두 지성소까지 들어가서 하나님의 임재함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